따이 친구들, 따이따이 아저씨야. 광태무 청소 타임. 내가 저번에 광태무 계정에 특별히 내가 메꿔줄 테니까 나 믿고 하라고 구라를 쳤는데 오늘 어쩔 수 없이 또 돈을 메꿔주러 피파 고수 따이따이 아저씨 왔어. 오늘 약간 섹스코 느낌으로다가 내가 깨끗하게.
예? 섹스코요?
예? 아니 그러니까 업체 이게 하여튼.
섹스코 업체?
그럼 시작! 오늘 일단 뭘 할 거냐면 테마가 가지고 있는 카드들 어유 많이도 뭐 샀습니다. 뽑고 뭐 사고 이런 거 오늘 내가 좀 정리해줄게.
아.
이거는 내가 알기로 강화데이 대비하려고 샀다 그러던데 너가? 오늘 어차피 팀 다 팔 거지? 너가 하는 거 봤는데 이거 너무 느리더라고. 어떻게 해야 되냐?
하나, 둘, 셋, 야! 야, 얘네 선수 같이 다 똥값 된 거 봐라. 와, 거의 루나코인급인데? 이거 진짜 휴지 꽉, 다 휴지 조각 됐는데?
여기서 좀 뭐 팔고 강화하고 하다 보면은 너의 순수 비피 십 조가 무조건 나올 거다. 오늘 안에 보여주겠어.
오.
일단 너 나한테 전적으로 다 맡기는 거지? 뭐 강화를 하든 말든 상관없다는 거지?
어, 네.
십 조를 찍으면 너 나한테 사례비 같은 건 줘야죠.
예?
나도 나를 업체인데 업체에서 공짜로 해줍니까? 다 돈 받고 하는 거지 이런 거?
천 원 줘야 되나?
좀만 더 주세요. 아니 팀평가도 공짜로 하는 시대입니다.
그럼 삼천 원?
한 장 더, 한 장, 한 장 더, 한 장 더.
사천 원?
야 임마 만 삼천 원 내라고 임마.
아, <laughs> 아 그래.
<laughs> 이게 또 우리가 고정 컨텐츠가 될 수 있는 거야. 띵갤러리의 청소 타임. 먼저 내가 눈에 들어온 게 너가 저번에 터뜨렸던 이 보비 찰턴, 얘 아마 육 화를 하면은 비싸게 팔 수 있을 것 같아. 나는 뭐 스피드 있게 가버려. 여기까지 삼 카 어렵냐? 어? 여러분들 저희를 깡을 보고 배우세요 제발. 예? 턴 따.
방카 가면서 뭐 그런 얘기.
<laughs> 이 다른 짓들을 하지 마세요. 그냥 강화 버튼 하나 누르면 다 됩니다. 자, 뭐 바로 자, 쓰리, 투, 뭐 그냥 바로 가버려. 어차피 내 계정 아니야. 내 계정 아니야. 부담 없이 가버려.
야마, 야마.
아, 이거야.
오.
따이따이 아저씨를 믿어. 리디거. 봐봐, 여기 리디거 이, 이 여기 그래프 보여?
야, 리디거 왜 이래 갑자기 비싸졌어 얘.
지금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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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야 돼. 이럴 때 육천억에 던져야 돼. 아, 야 이거 음바페 어떡하냐? 이거 강화 하는 게 낫겠지? 나를 믿어. 나는 강화를 진짜 잘하는 사람이에요. 아시겠습니까? 아, 붙이면 된다 이거야. 자, 여러분들 쓰리, 투, 아, 가버려 얘도 음바페.
투, 원.
아니 쫄, 쫄지마. 이거 저는 한두 번 붙인 게 아니야.
네, 이거는 뭐, 예, 붙이죠 이거는.
그냥 일상이야. 제 계정 아닙니다 여러분들. 자, 여러분들.
야마, 야마, 야마.
아, 왜, 아, 아, 왜 그러세요? 아니 저 재물 터뜨린 거예요. 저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?
금카 가는 게 진짜 더 어려운 거잖아요. 이거 터뜨리면 이것도, 이것도 재물이라 하실 거잖아요.
금카니까. 아, 아 이거 제 딱 핑계 되겠습니다. 제가 못 붙이고 만약에 터뜨린다 만약에 제가 책임지고 십일 조까지 제가 복구를 시키겠습니다.
네.
갑니다. 쓰리, 투, 제발 나와라 예, 나와라요, 나와, 나와라, 나와라,
오. 나와라의 강화, 강화, 슛! 어!
제발 안 나와요. 터져서 실망하시죠?
지금
실망하기 이릅니다. 아직 이렇게 많은 카드가 남았는데요.
얼마나 실망하게 하려고 아직 실망하기 이르다는 거야.
이거는 뭐 안 할 이유가 없잖아 지금 이 상황에서.
남의 계정이었는데 넌 뒤졌어.
<laughs>
너는 내가 내 내 수중에 들어오는 순간 넌 뒤졌어.
에이, 가버려, 가버려. 가버려. 쓰리, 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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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하나만 붙이면 여러분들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에안드리 슈첸코 그대로 쓰리, 투, 원, 슛! 골!
요.
슈첸코. 야, 봤죠? 이게 저 따이따이 아저씨입니다.
이 새끼, 이 새끼 마인드가 거의 그거네. 그.
아, 그거 야, 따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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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상. 야, 형이야, 진짜로. 어? 팔삼.
아니 근데 터진 게 더 크잖아요.
아, 그건 나중에 다 메꿔진다니까, 이게.
아니 얘 마인드 완전 그거잖아. 그 타짜에서 나오는 고니가 그 누나 누나 돈 그 장롱에 있는 돈 그러면서 어?
<laughs>
가져가면서 어? 따서 그거 한다고 그거잖아.
그런 베팅법도 있잖아. 그 자기 재산 날린 만큼의 두 배를 역에 투자를 하면 번다. 터졌기 때문에 성공에다가 또 건 거예요. 다, 다른 전재산을.
그랬으면 전 세계 사람들 싹 다 부자 됐겠네.
그러니까 왜 안 하냐고.
<laughs>
강화 재료를 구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올까기 한다, 올까기. 이게 또 이것도 청소 업체 청소 일부니까. 어, 이게 얘가 일 빠딴 거 배가 큰, 큰가 보다. 광태호 불타고 배, 이, 이, 이 선수는?
불. 야마. 코이치와 아.
아, 드케, 드케를 타, 타르? 어, 일조 팔천억 뛰었습니다, 내가.
사십 몇 개인가 삼십 몇 개 깠는데 일조 팔천억은
김주성 비야? 이강인 비야? 아이콘이 시세가 이상해 지금. 야, 이거 일조였는데?
새로 나온 것 때문에 그런가?
새로 나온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아, 어, 이게, 이게 시세를 망치는, 봤지?
새로 나온 게 이거야? 야 이거 뭐야? 야 이게 얼마나 좋길래 이 정도야? 이거 일, 일 카만 뽑아도 이 정도야?
이게
그 완전 아이콘 모먼트급인데?
이러니까 아이콘 안 쓰는 거야. 근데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지금 딱 우리가 얘를 해, 얘네를 해먹고 째자.
지금 뭐 허상일 때? 허상일 때 빨리 해야
어, 야 이거, 야 이거, 야 이거, 이거 잠깐만. 이거 좋아 보인다. 은카에 팔면 될 것 같은데? 청소업체에서 빈집털이 전문으로 빈집털이를 한번 또 해야겠어.
저 갑자기 왜 도둑이 되셨어요?
아까 말했지만 삼 카까지는 그냥 삼 카입니다.
한 칸은 뭐 하라고 주는 거 아니야? 어?
어? 아, 이게 새로운 시즌이라 약간 믿어라.
사장님 믿어도 되는 거죠?
삼 카까지 가는 게 힘듭니까?
은카. 어? 야.
카드 락 걸린 것 같은데? 이적 시장에 사람들이 많이 걸어놨잖아. 구-, 살려고.
어.
넥슨에서 의도적으로 선수의 강화 확률을 낮춰서 어.
아 그래? 아 그냥 음모론이야?
이 음모론이 지금 맞아 떨어지고 있잖아. 방금 봤지만.
재수가 안 좋은 걸 수도 있죠. 근데 뭐 그런 건 상관없고.
아니, 붙을 확률이 팔십 몇 퍼인데. 어? <laughs> 아니야, 이러면 사, 사카 갈 때 터져. 가자 가자. 봐봐, 이거 락, 락 걸렸다니까 이거. 어?
그걸 왜 저한테 얘기하세요?
락 걸렸다니까.
업체 아니 업체에서 업, 업체한테 맡기고 하고 있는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?
아 진짜. 아, 락 걸렸다니까 이거 진짜.
저기요.
여기서 터지면 나, 나 이거 벨 그냥 갖다 팔 거야. 어, 붙었다. 자, 무한도전 외쳐주세요 여러분들. 자, 쓰리, 투, 원.
두, 원.
무한 도전. 짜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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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스.
오!
이래서 사람 도전을 해야 돼요.
아니, 아니 씨발 뭐 청, 청소업체에다가 청소하라고 맡겼던 네 지금?
<laughs> 어허, 이 사람아. 사람 매우 뭐가 많아 지금.
어?
사람 뭐가 많아.
아니 내가 보기엔 이거 재료값이 더 들었어 내가 봤을 때. 이거 순수 이득으로 봤을 때.
자, 여러분들. 자, 여러분 외쳐주세요. 무한 도전.
자, 벌써 얼마 팔았습니까? 와! 이거 다 팔면은 십조야 벌써. 따이다야지 미션 성공!
집안 물건을 싹 다 깨부셔 놓고서는 어?
여보세요. 제가 깨부셨. 너, 너 안 되겠어. 넌 국화 강화할게.
그럼 그 국화면 얼마냐? 야, 국화 해볼까?
얼마지? 삼?
야, 어차피 존나 싼데 얘 이천억밖에 안 되는데 그냥 강화해볼까?
한번 또 행운을 믿는 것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. 장난으로 그냥 하, 해줘.
그래요.
여태까지 거를 모두 재물이라고 내가 칠게.
야, 잠깐만 잠깐만. 야마.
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?
아이 그래도 이 미친놈아 이거 이거 다 채우고는 해야지.
뭐를? 이번에 단 이거 한 번만 믿어주세요. 붙으면 나 유튜브로 출전할 거야.
한번 강화 성공하면 유튜브 조회수 떨어지는 거 모르세요? <laughs> 야마, 넌 다음에 내 수중 안에 네 아이디 들어오기만 해봐.
그래서 하는 거잖아 임마. <laughs> 갑자기 그 생각을 하니까 뒤로 가기를 누르게 되네. 나 이제 붙일게. 붙이면 되잖아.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. 짜스! 어.
아유, 벤제마 넣어서 그렇네. 야스테이프 유출이라는 놈.
어허 이놈이. 아니 이런 것까지 아는 거 보니까 완전 축자를 다 됐네 이제. 아니 요즘에 뭐 축구 많이 보나봐요.
끌어보진 않고 얘 릴스에 좀 많이 떠가지고.
아, 축구 지식 좀 쌓였을 것 같은데?
예전보다는 낫죠. 예전보다는.
한번 그런 거 할까? 축구 지식 퀴즈에 대해서 맞추기 이런 건 한번 할까?
어, 그럴까?
어? 잠깐만 재밌겠는데? 그러면 이거 강화 시도를 해서 터지면은 내일 하죠. 붙으면은 그냥 하지 말죠.
얼만데?
뭐 한 이천억? 붙이면 사죠. 근데 재료가 너무 싸길래 그냥 했어.
됐다.
자, 이거 붙이고 여러분들 지옥 가겠습니다.
근데
아니 붙이면, 너 붙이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자, 붙여! 그러다 그까지 제가 한번 한, 한번 한 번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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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 한 번만, 한 번만.
오! 오! 붙었다! 따이따이 쳐야 된다! <laughs> 붙였어!
나이스.
붙였어! 야, 사조 받았어! 살렸습니다! 여러분들!
야, 드디어 떴다, 떴다, 드디어 떴다.
살렸다!
드디어.
<laughs> 아, 야, 왜 붙어? 이거 뭐야? 어?
왜 붙어라뇨, 저기요.
아니, 이게 저, 나도 몰랐, 몰랐어요. 붙일 줄 몰랐어요.
너 안 붙을 줄 알고 했구나.
<laughs> 붙을 줄 알았는데, 누가, 누가 국화 붙일 줄 알고 그거를 거냐고.
너 안 붙을 줄 알고 했구나.
아, 퀴즈쇼 밀어야겠네, 이거. 아, 미치겠네. 다 여러분, 따이따이 보셨죠? 여러분도 삼천 원 주고 맡기시라고요. 예? 야, 못해도 지금 칠조 벌었다. 이거 다 팔고 팀을 짜야 돼, 이제. 우리가 이제 축구를 좀 드디어 알아야 될 것 같아. 축구 팀들에 대해서.
나 그런 거 배울 필요 없는데? 나 축, 나 개축 잘하는데?
너 개축자랄이야? 다 컨셉이야, 지금까지는?
지금까지 다 컨셉, 컨셉하기 힘들었네, 아주 그냥, 어?
그럼 어차피 축자랄인데 검증만 하면 되겠네요. 축구를 잘 아는지 안 아는지만. 그럼 원래 퀴즈쇼 하려고 그랬는데 나라 퀴즈쇼로 하죠. 그럼 나락 안 갈 거 아니야 어차피. 그럼 저희가 조만간 피식대학 나가서 나라 퀴즈쇼 한번 출연을 저희가 제의를 하죠. 한번 성사되면은 저희 채널에 올리는 걸로 하죠.